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성화를 위한 성도의 자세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너희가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의 아래 있으며 너희가 율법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가운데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 가운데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죄 아래 있지 않고 의 아래 있고 너희가 율법 안에 있지 않고 은혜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누구의 종이 되었는가? 전에는 죄의 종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으나 그러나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의의 종이 되었을 때, 의이신 하나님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결과는 영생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택하든 의를 택하든 그것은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를 보게 되면, 그 결국을 보게 되면 사망과 영생으로 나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의 삶 가운데 죄와 의를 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사망과 생명으로 갈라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기 위하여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우리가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빼앗긴 죄가 사탄이 우리를 되찾기 위하여 몸부림치며 힘을 쓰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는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는 회개하며 또 거룩해지기 위하여 노력하고 힘쓸 때에 우리는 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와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 하루의 삶 가운데도 순종과 헌신을 통하여 의의 열매를 맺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셔서 의의 열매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오늘도 죄의 종이 아닌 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순종하며 헌신하며 나아갈 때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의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의롭다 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도 순종과 헌신을 통하여 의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